강하고 담대한 마음.
강하고 담대한 마음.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쫓아가는 행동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우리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얼마나 하나님을 닮아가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역사를 다스리시고 왕을 세우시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은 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있어요. 자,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눈동자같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물론 이 세상의 사람들이 어떻게 죄를 짓고 살아가느냐. 물론 그것도 보세요. 노아 시대도 하나님이 이렇게 내려다보시면서 사람들의 생각이 항상 악해요. 그렇게 죄악이 관영하니까 자, 그 정도가 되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오게 됩니다. 자, 소돔과 고모라에도 죄악이 관영했지만 아브라함이 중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 악인을 의인과 함께 망하게 할 겁니까? 그랬더니 야, 50명 의인 있으면 내가 망하지 않게 하겠다 그랬어요. 내려가고 내려가다가 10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망한 이유는 의인 10명이 없어서 그래요. 예루살렘 거리를 보시면서 의인 한 사람만 있어도 내가 망하지 않게 하시겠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죄의 전파력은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전부 다 죄로 덮어버렸어요. 의인 한 사람이 없어서 예루살렘이 망하는 것을 보면은 아, 내 한 사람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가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아멘.
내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살고 내 한 사람 때문에 교회가 살고 내 한 사람 때문에 나라와 민족이 살게 된다는 거죠.
아멘.
자, 어느 시대나 문제가 많았고 두려움은 항상 찾아오게 됩니다. 14세기에 이 흑사병으로 인해서 한 7,500만에서 2억 명이 죽었어요. 그 당시에 유럽 인구의 3분의 1 이상이 다 죽었습니다. 자, 1차 세계대전 중에 1918년도에 스페인 독감이 왔잖아요. 1920년 6월까지 한 5천만에서 1억 명이 죽었어요. 그때 우리나라에서도 14만 명이 죽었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죽은 사람이 한 6,500명 조금 넘죠. 자, 어느 시대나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요.
우리 각자 삶의 차이는 있겠지만 다 두려움이 있어요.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 질병에 대한 두려움, 경제적인 두려움, 여러 가지 환경 문제에 대한 이 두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매일매일 두려워 말라. 매일매일 두려워 말라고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절망 속에 여러 가지 모습이 우리에게 찾아와요. 제가 지난 주간에 GMS 우리 총회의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거기에 2박 3일 참석을 했는데 선교사님들의 이 지금 현 여러 가지 모습을 보면서 참 마음이 많이 무거웠어요. 우리나라 중에서 우리 총회 선교단체가 제일 많은 선교사를 보냈어요. 2,552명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44개국에서 코로나 걸린 선교사님들이 148명이 걸리고 이제 어린 자녀들이 52명이 걸렸어요. 그래서 6명의 선교사님이 죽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심각한 상태에 있을 때 비행기로 한번 데려오려고 하면은 1억 5천만 원이 들어요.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선교사님들이 한 700명에서 800명 정도 우리 선교단체만 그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로 합치면은 엄청난 사람들이 지금 선교사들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기도하고 생활도 힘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지금 어려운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역도 복음화해야 되지만 우리는 늘 이 세계 선교에 대해서도 우리가 같이 절실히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새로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굉장히 두렵고 떨고 있습니다. 모세가 죽었어요. 위대한 지도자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후계자가 되었지만 이제 가나안을 정복하려면은 전쟁을 해야 되고 싸워야 되고 싸워서 이겨야 쟁취할 수 있는 이 가나안 땅에 이제 어떻게 정복을 하느냐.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때에 하나님은 말씀을 주세요. 우리가 두려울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아멘.
너는 백성을 더불어서 일어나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주시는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5절 말씀에서 말씀을 하시잖아요. 야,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내가 다 주겠다 그래요. 5절을 같이 읽어보세요. 5절 말씀에 시작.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자, 그리고 마음을 강하게 해야 된다. 마음을 담대하게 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좌우로 행하지 않을 좌로 우로나 행하지 않으면은 반드시 너를 내가 형통하게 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이 말씀이 오늘 성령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나의 말씀으로 잘 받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어요. 우리 환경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불경기에 대한 두려움, 문제가 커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문제만 너무 크게 보이면 하나님을 잃어버려요. 홍해 바다가 너무 크게 보이면 원망 불평만 쏟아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 시간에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보면은 기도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위기를 기회로 바꾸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코로나 시대에 큰 일을 행하실 하나님, 이 코로나 시대도 내 영혼의 부흥이 일어나면 하나님은 놀라운 부흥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환경을 보지 마시고 환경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라. 전화위복게 하신 하나님, 복받기를 원하시는 자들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전쟁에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인지 믿는 자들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비결을 통해서 형통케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세요. 첫 번째는 뭐냐? 야, 네가 먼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해야 된다. 자, 우리 마음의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담대한 마음, 강한 마음을 가지려면은 염려, 근심, 두려움, 불평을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내 속에 들어와서 장악하게 되면은 우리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은 다 무너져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이 강하다고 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쫓아가는 마음이 아니라, 세상이 여기서 우 하면 여기 쫓아가고 저기 쫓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딱 고정을 하고 불행한 환경이 닥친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겠습니다. 우상 집안의 아들 아브라함이 말씀을 쫓아가니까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믿음의 조상이 되어서 축복의 통로가 되잖아요. 롯은 세상을 쫓아가요. 똑똑한 것 같은데 지혜로운 것 같은데 욕심을 부리지만 그런데 나중에 보면 빈털털이 됩니다. 다 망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주님만 바라보고 달려가라. 믿음으로 달리라는 거예요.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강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두려움과 공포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민수기 14장에 보면 12명의 정탐꾼이 가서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걸 다 보고 왔어요. 그런데 보고할 때 뭐라고 그래요? 믿음 없는 10명의 정탐꾼은 그들은 너무너무 장대합니다. 우리는 메뚜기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래도 우리를 거기 올라가게 하신 것은 우리를 죽이려고 올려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꾸 헛된 소리를 해요. 근데 여호수아 갈렙은 그런 소리 마십시오. 하나님 거역하지 마십시오. 그 땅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거민을 우리 손에 붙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밥으로 보느냐, 아내 자신을 메뚜기로 보느냐, 이 믿음의 차이죠. 10명의 부정적인 보고, 그것이 얼마나 강하게 전염이 되는지 급속도로 전염이 되어서 결국은 20세 이상 되는 사람들 다 그 길을 쫓아가요. 그 길을 쫓아가다가 결국은 광야에서 다 시체가 되어버리잖아요. 여호수아 갈렙 믿음으로 고백한 그 믿음을 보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갈렙을 통해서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시고 땅을 분배하는 이 축복을 나누게 하십니다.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는다고 그랬습니다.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여러 사람들 앞에서 상을 받는 사람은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도전하는 사람들이에요. 독일의 시인 하이네는 담대함은 성공의 비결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성공하기를 원하면은 담대하라는 거예요. 행복하기를 원하면은 담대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주시는 이 마음을 품으라는 거죠. 독일의 시인 괴테도 인생을 실패케 하는 것이 두 가지 요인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공포심, 또 하나는 교만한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자신이 잘났다고 너무 지나치게 교만해서도 안 되고 너무 어렵다고 해서 공포에 빠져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교만과 공포는 인생을 실패하게 만들어버린다. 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명철을 얻으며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실패한다 해도 다시 일어나게 만들어주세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가지고 나온 자에게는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할 시간에, 우리가 염려할 시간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나갈 때에 우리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시면 아무리 힘든 일이요, 아무리 위기가 와도 이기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세요. 7절 말씀에 자, 시작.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너에게 하리라. 신명기 29장 9절에도 보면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래요. 그리하면 너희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가정도 직장도 사업도 형통하고 자녀들도 형통하고 건강도 우리가 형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럴 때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형통하게 하겠다. 성공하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5장에도 베드로 물고기잡이 박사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 고기가 안 잡혀요. 허탈한 마음으로 그물을 씻고 있는데 예수님이 야, 배 좀 빌려줘라. 그래서 배를 빌려드렸더니 말씀을 전하신 다음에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거예요. 자기 상식으로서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교만 부리지 않고 내가 밤이 새도록 얻은 것이 없지만 말씀을 의지해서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순종할 때에 두 배가 넘치도록 잡히는 기적을 체험하잖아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쫓아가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형편처지 잘 알고 계세요. 구하기 전에 있어야 할 것도 알고 계시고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그래도 기도해야 된다. 그러죠? 미국의 조지 워싱턴 트루엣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최고의 성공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초점에 맞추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갈 때에 이것이 최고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빛의 천사로 불리는 헬렌 켈러도 일이 잘 되고 무사할 때 성경에서 길을 찾아가세요. 힘들고 실패하고 어려울 때도 성경에서 길을 찾아가십시오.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좋을 때도 힘들 때도 나쁠 때도 건강할 때도 병들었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뜻을 찾아가라는 거예요.
아멘.
기차가 달릴 때 빨리 달리든 늦게 달리든 철로 위에 있어야 안전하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어야 안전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성공해야 되는 거죠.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주일을 성공해야 일주일을 성공하는 거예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기도도 많이 하고 성경도 많이 보는 유대인 노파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유대인 노파는 하는 일이 별로 없으니까 하루 종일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하고 성경 읽고 또 기도하고 성경 읽고 몸이 찌뿌듯하면은 또 밖에 나가 산보를 하면서 중얼중얼중얼 하면서 매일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니 뭘 맨날 중얼거리면서 뭐 하세요? 그러다 나 기도하고 있어. 나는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지만 이제 늙어서 힘도 없지만 내가 우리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어떤 기도를 하세요? 그랬더니 여호수아서 1장 3절에 보면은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다 너에게 주었다고 그러는데 내가 이 땅을 밟고 기도하면서 이 땅이 우리 유대인의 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다. 근데 기도를 하고 나서 이제 상점이 가게가 하나씩 두 개씩 들어와요. 그러더니 막 엄청난 큰 타운을 이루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학교가 세워지고 구의원이 나오고 시의원이 나오고 국회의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할머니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그것이 완전히 유대인의 땅이 되어버리듯이 그렇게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은 성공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승리하는 사람은 거기에 대한 믿음의 반응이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에 이 한 해는 형통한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래요. 그리하면은 네가 형통하게 된다. 잘 되었다고 너무 교만할 필요도 없고, 너무 안 되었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중심을 잡고 가면 되는 거예요. 형통이란 뭐예요? 성공하게 해주시겠다는, 번성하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세계 오늘날 지도를 이렇게 펴놓고 보세요. 이 국기, 나라의 국기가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십자가가 그려진 국기들이 있어요. 기독교 국가들입니다. 근데 그 나라들은 대개 보면은 성공하고 부강한 나라가 되었어요. 복지국가입니다. 반면에 불교 국가인 태국이나 힌두교, 인도나 이런 나라들, 아프리카 토속 신앙을 쫓아가는 사람들 나라들을 보면은 거의 다 가난하게 살아요. 힘들게 살아가요. 종교가 없는 공산주의 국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우리가 지혜롭고 정직하게 열심히 살고 십일조를 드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면은 하나님의 축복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세계 경제권을 가지고 있는 미국도 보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말씀이 움직이는, 네? 달러가 될 때에 그래도 아직까지는 세계 경제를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에서도 하나님을 잘 믿는 기업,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장로들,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종들이 자 일어나서 정말 하나님의 형통을 우리가 누리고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신명기 5장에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삶을 얻고 복을 얻어서 너희 얻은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재물도 오래가고 건강도 오래가고 명예가 오래가는 거예요. 자손들도 번창하게 됩니다. 솔로몬 왕도 우편으로나 좌편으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그랬습니다. 말씀대로 살고 우리가 정직하게 살고 믿음대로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때에 우리 하나님이 책임지셔야 형통한 삶이 되는 거죠. 백범 김구 선생님은 눈 쌓인 들판을 걸어갈 때에 발걸음 하나라도 어지럽히지 말라. 내가 가는 이 길이 뒷사람의 이정표가 될 것이다. 그런 말을 하셨어요. 자, 일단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로 했으면 끝까지 믿어야 돼요. 아브라함에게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시는 것이 어떻게 해서 그 축복을 받았습니까? 오래 참아서 오래 참아서 오래 참으면서 예배하고 오래 참으면서 기도하고 오래 참으면서 섬기고 오래 참으면서 헌신할 때에 전 세계 열방이 복을 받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된 거예요. 그 이준 장로님이 이런 간증을 하셨어요. 21사단 사단장으로 계셨는데 이제 교회에서 투표를 해가지고 장로 이제 피택이 되었습니다. 근데 자꾸 고민이 생겨요. 아유, 내 같은 사람이 장로 돼가지고 덕이 안 되면 어떡하나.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 목사님이 장로님 피택 받는 것은 축복입니다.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걸 받았어요. 받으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두 가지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내가 뭐 가진 것도 없고 지식도 부족한데 하나님, 내가 두 가지는 내가 꼭 지키겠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어디를 가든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술을 마시지 않겠습니다. 또 하나는 내가 새벽 기도를 하겠습니다.
아니, 사단장이 돼가지고 모임이 있고 하면은 술을 안 마실 수 없잖아요. 그런데 사이다 콜라를 마셨어요. 그리고 내가 새벽에 가서 성도들의 본이 돼야지 하고 늘 새벽에 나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까 잘 되게 하세요. 그래서 나중에는 국방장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려드렸어요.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머리가 될지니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위에 있을지라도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나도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서 하나님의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이 상급과 보상으로 축복을 해 주신다는 거죠. 축복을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직분을 맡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되면은 하나님이 다 재물을 주셨다가도 독수리 날개를 달아가지고 날아가듯이 그렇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우리가 충성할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손길이 끝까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미국 알턴 랭크 레터 박사가 학위를 10개를 가졌어요. 아주 수재입니다. 근데 이분이 디즈니랜드를 전체를 설계를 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돈을 잘 벌고 명성이 높아지고 그러니까 교만이 빠지니까 말이죠. 교회를 잘 나오다가 안 나와버려요. 아, 이제 난 교회 안 나갑니다. 그런데 그 집에 14살 된 딸이 가출을 해버렸습니다. 가출을 해가지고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불량하게 살고. 그러다가 어느 날 죽어버렸어요. 연락이 와서 가봤더니 싸늘한 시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때서 그 딸의 시체를 끌어안고 통곡을 하면서, 아, 하나님, 내가 교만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거기에서 꼬꾸라져 버렸어요, 이 사람이. 그리고 나서는 이제 다시 교회로 돌아와서 아주 겸손하게 열심히 잘 섬깁니다, 지금. 그래서 강연을 할 때마다 네 가지 성공 비결을 얘기해요. 첫 번째, 여러분 겸손해야 됩니다. 우리가 인내를 해야 되고 용기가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도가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잘나고 똑똑하고 IQ가 좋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요셉도 보세요. 형님들에게 버림받고 세상에서 버려진 존재 같았잖아요. 종으로 팔려갔어요. 근데 종살이를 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 뭐라 그래요? 야, 너는 형통하다 그래요. 가정 총무가 됩니다. 누명을 뒤집어 쓰고 비참하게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 뭐라 그래요? 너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너는 형통하다 그래요.
감옥에서 총무가 됩니다. 시련의 물을 마시고 고난의 밤을 새우면서 13년의 세월이 지나가니까 하나님이 애굽이라고 하는 대제국의 나라의 총리로 세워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총리가 되니까 가정도 70명 기근 때 살리고 애굽도 살리고 나라도 살리고 이웃 나라도 살리고 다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다 너에게 주겠다. 너의 평생에 너를 에게 당할 자가 없고 너와 늘 함께 하시겠다 그랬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한 해 동안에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평생을 함께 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